오, 나왔다, 나왔다. 봐봐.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잠깐만. <laughs> 우와, 두 마리 얘가. 이야, 진짜. 이거 보세요, 여러분. 우와. <laughs> 엄청 커요, 여러분. 와, 진짜. 대박.
나 오늘 성공했어.
어. 어, 잠깐.
대박 성공한 거 맞죠?
봐봐. <laughs> 야, 내가 물었다. 한 번에 세 마리, 여러분. <laughs> 야, 어. 내가 물었다고 했잖아, 얘. 와, 진짜. 어, 얘는, 얘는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야. 나와라. 나옵니다, 여러분. 사이즈 괜찮아요. 오, 괜찮습니다. 오, 이거 커. 커, 커, 커. 어. 어. 자. 오, 사이즈 좋아요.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그 시화호에 한번 또 나왔고요. 어, 그 새조개, 새조개가 너무 또 땡기는 바람에 새조개 또 노리러 왔습니다. 오늘 바람이 진짜 와, 태풍급이에요. 태풍급. 엄청 추워요. 일단은 오늘 얼마나 잡을 수 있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바로 출발할게요. 출발. 우와, 여러분, 사는 건가요? 이거? 와, 이거 살았겠지? 핫뚜, 핫뚜, 핫뚜입니다, 여러분. 아, 이쪽에서 봐야 핫뚜인가? 자, 핫뚜. 자, 살았을까? 짠! 이야, 살았어. <laughs> 오, 피조개. 피조개 하나. 이야, 오늘 오자마자 그래, 첫수 피조개 핫뚜입니다. 이 나이스 피조개. 그래요. 이렇게 날씨 추운 계절은 또 조개, 조개 철인 만큼 조개를 잡아야지. 와, 물색 좋네, 오늘. 물색은 좋은데 이 바람만 아니었어도 참 좋았을 건데 아쉽네요, 아쉬워. 뭐, 여러분, <laughs> 오늘은 피조개 날인가? 야, 또 핫뚜입니다. 핫뚜. 나이스. 자, 봅시다. 짜잔. <laughs> 야, 이렇게 피조개. 야, 오늘 또, 오늘은 뭐 피조개 날인가 보다. 들어오자마자 자꾸 피조개가 보여요. 나이스. 자, 패대기님 홍맛. 우와, 홍맛. 와, <laughs> 역시, 야, 우와, 진짜 크다.
홍맛이 점점 커지네.
와, 진짜 엄청 커진다.
그래서 겨울에 겨울에 하라고 하는구나.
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진짜. 네, 피조개, 피조개.
아, 피조개. 아.
와, 홍맛이 예전보다 엄청 더 커요. 야, 오줌 싸지 마. 아, 오줌 싼다. <laughs> 아, 진짜 궁뎅이 보세요, 궁뎅이. 야, 진짜 크다. 홍맛입니다, 홍맛. 와, 크다, 이거. 이거, 이거 사이즈. 예, 이거 사이즈 큽니다, 여러분. 엄청 커요. 자, 들어, 우와!
와, 한다, 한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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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나 오늘 세 개째 안 깨트리고 있어.
우와! 진짜 엄청, 엄청 커.
와. 아니, 사이즈 커.
우와.
커, 커, 커.
야, 뿌이.
와.
뿌이입니다, 뿌이. 야.
커, 커.
와, 깨지긴 했는데, 와, 이거 보세요. 커요, 커. 자, 쭉 밀어넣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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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우와, 우와, 나온다.
어, 뭐 깨지는 줄 알았어.
어, 우와, 사이즈 좋다. 이야, 좋습니다. 대박. 랩타님. 와, 괜찮죠?
대박.
보셨죠?
바로, 바로 끊어버린다.
어떤 건지 보셨죠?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 하십니까? 뭐 건드려도 뭐 진짜 너네들은 뭐, 뭐 하는 거야? 안 들어가고 나오지도 않고. 자, 한번 빼보자. 쭉, 쏙. 아, 이렇게 쏙 빠져서 쏙인가? 응? 쏙. 쏙님. 자, 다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미안해. 자, 들어가. 아치. 갈게. 엉금, 엉금 기어가자. 언제 갈래? 언제 갈래? 야, 진짜 왜 이렇게 느린 거야? 바다의 달팽이입니까? <laughs> 진짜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어?
열렸어.
열렸어. 어, 그런, 그런 거. 어.
열렸다고.
그래, 열렸으면 그걸, 어, 맞아, 맞아.
맞아요. 그거예요, 그거.
그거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오, 크다, 크다. 구멍 크다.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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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물었지?
아니, 그냥.
불었어, 불었어.
어, 그럼 그 상태로 놓고 옆에 파.
물었어요? 하시면 돼요, 그냥.
파, 파.
발로 툭 차니까 나오더라고.
어, 옆에 파. 옆에를 파내. 거기를, 어, 주변을 파내야 돼. 그래야 안 깨져.
어. 야, 이거 진짜 낮에 와서 봤었으면 진짜 많이 잡겠네.
어, 옆에, 어. 아.
물 들어온다.
어차피, 어.
야, 물 들어와야?
아, 이거 여기를 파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예, 잠깐만요. 그냥 그 옆을 파면 돼요.
어, 잡았다.
예.
아니네.
느낌 왔어요?
어디, 어디.
어, 어, 느낌 왔어.
그치, 나오지?
나온다.
만져지지?
어,
자, 우럭조개 또 올라옵니다, 여러분. 야, 저희가 또 새로운 걸 또 역시 끝없는 도전 다 성공합니다, 여러분.
큰 거 같아, 큰 거 같아, 큰 거 같아.
이거, 우-, 아.
잡았는데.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아,
위아래로 흔, 어, 여, 어, 양옆으로, 어, 나온다.
크다.
얼마나 하냐?
그러니까 이렇게 힘든데 키조개를 제가 어떻게 힘들게 뺐겠어요.
<laughs> 자.
와. 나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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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와, 큰다.
와!
와, 진짜 커.
<laughs> 진짜 대박.
야, 대박!
와, 엄청 커요.
이거야, 이거!
야, 이거지.
바로 이거야! 와!
이것도 우리, 와, 저희 이거.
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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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 자,
여기 지금 네 마리 있어요, 네 마리, 이곳에.
어, 예, 파세요.
주변을 파면 돼요, 주변을. 어, 네 마리, 네 마리.
걸렸다.
어, 파네, 파네.
네 마리, 네 마리.
어, 파네.
주변 파면 돼, 그냥.
어, 여기도 뭐 걸렸다, 계속.
자, 아, 잠깐, 아,
주변 파면 그냥 막 나와.
여기 있잖아.
어.
여기.
좀 큰 거 같은데, 느낌이?
자, 자.
일단 두 개는 꽂아놨는데.
어, 잠깐, 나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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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응, 응, 응.
아, 여기 잡았고.
어, 하나.
야, 여기 나왔어요, 하나.
여기, 여기. 거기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또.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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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치입니다, 꼬치.
짜란! 야! 또, 또 있어, 또 있을 거예요. 구멍이 네 개였거든요.
야, 우럭 조개 꼬치.
그 주변에 있을 거야.
와, 오늘은 또 우럭꼬치 날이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우럭 조개.
일단은.
이렇게 땅을 치면, 어, 여기, 여러분, 여기 구멍 열린 거 보셨죠? 두 개 열렸어요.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으면 살살살살 넣, 넣으면서 어, 쏙 들어가면 흔들어 주세요. 그러면 물어요. 뭅니다. 아따리 갔다리. 어, 물었, 물었어. 물었고, 여기도 아까 열렸죠? 이것도 살살살살 넣다 보면, 어, 뭐야, 뭐가 올라와. 왜 이래? 예, 물었어요. 또 또 물었습니다. 물었고, 얘도, 어, 얘도 물었어. 여기 두 마리 물었어요. 어, 여기, 여기랑 여기 두 마리.
두 개가? 우리 둘이 같이 해갖고 한번 올려볼까요, 그냥?
어, 두 마리.
한번 해.
예?
자, 여기 파면 나옵니다, 여러분.
아, 좀, 좀 더요.
아, 좀 넣었어요. 하나, 둘, 셋.
자, 셋! 용선이 잡아주세요.
자, 올라옵니다. 아, 자, 어, 오, 오, 빠직 소리가 난다.
깨지니까. 어, 들어 올라온다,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아, 이게 쉽네. 이렇게, 이렇게.
아, 깨졌어.
깼어?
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했다며.
하나, 여기, 아, 잠깐만.
하나 더 있어.
어, 여기는, 오, 뭐야, 저거. 개불! 개불도 나왔어.
개불도 있어, 개불.
<laughs> 개불.
개불이에요?
어, 개불.
와, 개불.
자, 여기도 제가 아까 꽂아놓은 것도 하나 더. 와, 얘 사이즈 커요, 여러분. 오, 올라옵니다.
용선이 잡을 수 있어요?
네, 잠깐만요. 자, 올라와요.
오케이.
자, 오, 와, 사이즈 보세요.
오케이. 자.
야, 대박.
야.
제가 두 마리.
야, 오늘 우럭
어, 우럭 진짜. 이 비싼 우럭 조개 오늘 진짜, 와, 대박이죠, 여러분. 이게 바로 우럭 꼬치. 아.
됐어요?
물진 않았는데 파면 나올 것 같아요.
아, 파볼게요. 저도 위치만 알면 되는 거니까.
예, 그쵸.
아, 예. 저도 다 풀어도 되겠다.
아, 어, 오, 살살, 살살. 아, 잠깐만요. 좀 파줄게. 좀 들어줄게.
아, 이거 너무,
자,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저기, 와요?
모르겠어요. 일단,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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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나는 이거 가스를 사서 해야 되겠다.
있어.
안 되겠다.
봐봐요. 우와, 크다. 이거 커요, 여러분. 예.
좀 틀려요?
예, 예. 오, 커.
어디, 어디?
<laughs> 진짜 커요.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와, 진짜 어마어마하죠, 여러분.
아, 아주 좋아.
와, 우럭조개 진짜 나이스. 대박 good. 우와, 진짜. 어, 여기를 파주면 내가 손을 여기를 넣어서, 어, 거기를 이제 파내주면, 옆쪽을 파, 파주면, 어, 여기를, 어, 여기를 이렇게 파줘요.
어, 어,
이렇게.
근데 와 깨진 거예요, 여기?
어, 어, 그렇게. 어, 거기서, 어, 파내. 보면, 봐봐. 잠깐만. 이렇게 이제, 어, 이, 어, 그렇지.
아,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는 손으로 되잖아. 여기, 여기 물고 있네.
있어? 물고 있지?
여기, 여기 있잖아.
물고 있지?
어, 여기.
그냥?
여기.
물었어?
물었어. 아, 뭐야, 떡조개. <laughs> 떡조개가 물었어.
뭐야? 아, 떡지가 물었어?
<laughs> 떡조개가 물었습니다.
아, 어이없네.
<laughs> 야, 너 가라. 너는 해감이 안 돼서 안 먹어. <laughs>
어이없네.
얘는 뭐야?
아까 물었어?
이 떡조개 왜 또 있어?
이거 보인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여기다 버렸는데. <laughs> 많아.
아, 여러분, 이거 거의 삼십 분 동안 잡은 거예요, 삼십 분 동안.
<laughs> 진짜. 와, 아유.
와,
여러분, 이거 진짜 감 잡고 나서, 와, 갑자기 엄청, 엄청 많이 나왔어요. 와, 진짜 엄청나죠.
아, 야.
자, 이렇게 해놓으면, 오, 우와, 나와, 나와, 나와. <laughs> 대박, 대박.
용쓰 나와요?
예, 나와요. 와, 이거 패대기님이 제 썸네일 하라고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와,
용쓰.
구독 천 갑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 이게 해루질이라는 게 이렇게 재밌어요.
야, 진짜.
함께 하면은 진짜 재밌습니다.
예, 너무 재밌습니다, 여러분.
아.
와, 진짜 여기 사이즈도 보세요. 와, 진짜 엄청 커요. 진짜. 여러분, 이제 잡다 지쳐서 또 이렇게 오늘 해루질은 여기까지 하고요. 항상 새로운 걸 잡으면 정말 재미있어요. 오늘 너무 재미있게 해루질하고 이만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여러분, 패대기님하고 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응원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